이천이십육 년 일월에는 팔십일 년생 닭띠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마음속 깊이 품었던 꿈이 현실로 펼쳐지는 놀라운 전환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막혔던 길이 열리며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빛을 발하게 되는 귀한 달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좋은 기운이 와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몰라서 그냥 흘려보내곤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팔십일 년생 닭띠가 일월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행동을 해야 운을 제대로 잡을 수 있는지 아주 쉽고 자세하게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팔십일 년생 닭띠의 이번 달 전체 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소의 기운을 담은 달로 묵묵히 땅을 일구는 것처럼 차분하게 뿌리를 다지는 시기입니다. 닭띠는 본래 해가 뜨기 전 어둠을 깨우는 존재로 새벽을 여는 맑고 정확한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달은 그런 닭띠에게 마치 넓은 들판을 주어 씨앗을 뿌리듯 준비하고 계획하는 에너지가 특별히 강하게 작용하는 흐름입니다. 소의 달은 급하지 않으면서도 꾸준함을 중시하는 성질이 있어 닭띠의 날카로운 판단력과 만나면 매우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조합이 됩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애매하게 남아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정리되는 흐름을 탄다는 것입니다. 마치 안개가 걷히고 앞길이 또렷하게 보이듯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버려야 할지 스스로 명확하게 알아차리는 지혜로운 순간들이 자주 찾아옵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과 관련해 오래 고민했던 방향이 이달 안에 결정되거나 주변의 도움을 통해 확신을 얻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대인관계에서도 말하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하는 편안한 관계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며 신뢰를 바탕으로 한 협력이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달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하루 중 조용한 시간을 만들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닭띠는 워낙 활동적이고 주변을 챙기는 성향이 강해 정작 본인의 마음은 뒤로 미뤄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수록 바깥의 일들이 더 잘 풀리는 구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잠시 고요히 앉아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지 마음속으로 그려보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또한 몸을 움직이는 활동, 특히 걷기나 가벼운 산책을 규칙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땅의 기운이 강한 이달에는 발로 땅을 밟으면 밟을수록 운이 단단하게 쌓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고마운 연락이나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함께 일했던 사람이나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지인이 갑자기 먼저 손을 내밀며 좋은 소식을 전해올 수 있습니다. 이는 과거의 닭띠가 성실하게 관계를 맺었던 것들이 이제야 열매로 돌아오는 순간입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작은 수입이 여러 경로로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흐름이 있으며 특히 정보나 지식을 나눈 대가로 뜻밖의 보상을 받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조언을 구하거나 의견을 물어오는 순간입니다. 이때 겸손하게 자신의 생각을 나누면 그것이 씨앗이 되어 나중에 큰 기회로 돌아옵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이 함께 무언가를 시작하자고 제안할 때 주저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응하면 생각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빠르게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일월 중순 이후 새로운 만남이 이어지는 시기에는 명함을 주고받거나 연락처를 나누는 순간을 가볍게 넘기지 말고 정성을 담아 기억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완벽하게 하려는 본인의 성향을 조금 내려놓는 것입니다. 닭띠는 원래 꼼꼼하고 정확한 것을 중시하는 성격이라 작은 실수에도 스스로를 지나치게 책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조금 느슨하게 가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성과를 만듭니다. 완벽함보다는 따뜻함을, 정확함보다는 여유를 선택하면 주변 사람들도 더 편안하게 다가오고 그 속에서 뜻밖의 행운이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옵니다. 또한 말을 할 때 너무 단정적으로 표현하기보다 부드럽게 감싸는 말투를 쓰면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오해가 생길 여지가 줄어듭니다. 다음으로 팔십일 년생 닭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재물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소의 기운이 담긴 달로 묵묵히 쌓아온 노력이 형태를 갖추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팔십일 년생 닭띠는 본래 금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로 예리한 판단력과 실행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번 달 소의 흙 기운은 닭띠의 날카로운 금기운을 단단하게 뒷받침하며 마치 비옥한 땅이 씨앗을 품듯 재물의 씨앗을 키워내는 구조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뜨거운 불기운은 금을 단련하여 더욱 빛나게 만드는 작용을 하기에 닭띠에게는 변화와 성장의 시작점이 되는 해입니다. 일월은 그 변화의 첫걸음으로 차분하게 기초를 다지며 내실을 쌓는 달입니다. 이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금전적으로 새로운 흐름이 들어올 준비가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소의 기운은 느리지만 확실하게 쌓아가는 성질이 있어 닭띠의 빠른 실행력과 만나면 안정된 수입의 토대가 만들어집니다. 특히 지난해부터 준비해온 일이나 프로젝트가 있다면 이번 달부터 그 결실의 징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신뢰가 쌓이는 시기로 누군가의 추천이나 소개를 통해 좋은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닭띠는 원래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띠이기에 그동안 보여준 성실함이 주변의 인정으로 돌아오는 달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일이라도 꾸준히 지속하는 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소의 달은 크고 화려한 성과보다 매일 조금씩 쌓아가는 노력이 더 큰 복을 부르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금전 관리에서 작은 지출이라도 기록하고 수입의 일부를 따로 모으는 습관을 시작하면 이것이 나중에 큰 재물의 밑거름이 됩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닭띠는 활동적이고 바쁘게 움직이는 성향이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며 몸의 에너지를 보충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건강한 몸이 곧 재물을 받아들이는 그릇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평소 알고 지내던 사람이 좋은 정보를 전해주거나 오래된 인연이 다시 연결되며 새로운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책임 있는 역할을 맡게 되거나 주변의 신뢰를 받아 중요한 일을 주도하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는 단순히 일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능력을 인정받고 그에 따른 보상이 뒤따르는 흐름입니다. 또한 가정에서도 따뜻한 기운이 감돌며 가족 간의 대화가 깊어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이러한 정서적 안정이 모든 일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마음의 평화가 곧 재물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이 당신에게 조언을 구하거나 의견을 물어보는 순간입니다. 이런 상황은 단순한 질문이 아니라 당신의 능력을 인정하고 신뢰하는 신호입니다. 이때 성심껏 도와주고 진심을 담아 응답한다면 그 인연이 나중에 큰 기회로 돌아옵니다. 또한 일월 중순 이후 갑작스럽게 새로운 제안이나 계약 관련 이야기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때 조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차분히 내용을 검토하고 주변의 조언을 들으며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의 달은 급하게 움직이기보다 천천히 확실하게 가는 것이 복을 부르는 비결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말과 행동에서 지나치게 날카로워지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입니다. 닭띠는 본래 분명하고 직설적인 성향이 있지만 이번 달은 부드럽게 감싸는 표현이 더 큰 복을 부릅니다. 특히 직장이나 협업 관계에서 의견 차이가 생기더라도 상대를 존중하며 여유를 가지고 대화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금전 거래에서 구두 약속보다는 문서로 확실히 남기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실수나 오해가 나중에 큰 문제로 번지지 않도록 꼼꼼하게 챙기는 자세가 오히려 재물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팔십일 년생 닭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횡재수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소의 기운이 땅을 단단히 다지는 시기로 묵묵히 쌓아온 노력이 비로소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특히 새해 첫 달이라는 의미와 함께 차분하게 정리하고 준비하는 에너지가 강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닭띠는 본래 날카로운 통찰력과 계획성을 지닌 띠로 이번 달 소의 차분한 기운과 만나면서 더욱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마치 이른 새벽 닭이 울며 하루를 여는 것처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에너지가 닭띠에게 특별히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달 닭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지난 시간 동안 쌓아왔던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평소 신중하게 준비해온 일들이 자연스럽게 인정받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게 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닭띠의 꼼꼼함과 성실함이 돋보이며 윗사람이나 동료들로부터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는 단순히 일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인정과 보상이 함께 따라오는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또한 가족 관계에서도 화목한 분위기가 형성되어 마음의 평안과 함께 든든한 지원을 받게 되는 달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약속이라도 꼭 지키고 성실하게 매일을 채워가는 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소의 기운은 꾸준함과 성실함을 가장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하루하루 정성을 다하는 마음이 곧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아침마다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작은 목표라도 세워서 하나씩 이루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먼저 손 내밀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이 큰 인연을 불러옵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귀한 정보나 기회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평소 알고 지내던 지인을 통해 좋은 소식이 전해지거나 우연한 만남이 새로운 가능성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금전적인 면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전에 잊고 있던 일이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흐름이 있습니다. 건강면에서도 안정적인 시기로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활력이 넘치게 됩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닭띠에게 함께하자고 제안하거나 조언을 구할 때입니다. 이는 단순한 부탁이 아니라 새로운 인연과 기회의 시작점이 될 수 있으니 귀 기울여 듣고 적극적으로 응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공간을 새롭게 정돈할 때 예상치 못한 귀한 것을 발견하거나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신호가 있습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완벽하게 하려는 마음입니다. 닭띠는 원래 꼼꼼한 성격이지만 이번 달은 조금 여유를 가지고 흐름에 맡기는 것이 오히려 좋습니다. 모든 것을 계획대로 하려다 보면 작은 일에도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으니 팔십 퍼센트만 준비하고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제부터는 팔십일 년생 닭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흙의 기운이 중심을 잡는 달입니다. 겨울의 찬 기운 속에서도 땅속 깊이 에너지를 모으는 시기이기에 차분하게 내실을 다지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은 따뜻한 황토색과 차분한 베이지색입니다. 황토색은 흙의 본래 색으로 안정과 축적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흙담처럼 시간이 쌓일수록 단단해지는 성질을 지녔기에 재물을 모으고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베이지색은 부드러운 흙빛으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색입니다. 금전적인 기회는 결국 사람을 통해 오는 법인데 이 색상은 상대방에게 신뢰와 편안함을 주어 자연스럽게 좋은 제안이나 협력의 기회를 불러옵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닭띠는 원래 부지런하고 꼼꼼한 성격을 지녔기에 평소에도 성실하게 자기 자리를 지켜왔을 것입니다. 이번 일월의 흙기운은 그동안 쌓아온 노력을 마치 단단한 기초 위에 집을 짓듯 구체적인 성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금전적인 면에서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밀린 대금을 받게 되는 등 실질적인 보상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이 시기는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기운도 함께 따릅니다. 닭띠의 정직하고 원칙을 지키는 태도가 주변에서 더욱 빛을 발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누군가 중요한 일을 맡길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사람이 바로 닭띠가 되며 그 신뢰가 곧 새로운 기회로 연결됩니다. 직장에서는 책임 있는 역할을 부여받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믿을 만한 파트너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황토색과 베이지색을 생활 속에 자주 활용하시면 돈복이 더욱 강하게 작동합니다. 옷차림에서 이 색상을 선택하거나 지갑이나 가방 같은 소지품에 이 색을 더하면 재물을 끌어당기는 자석 같은 역할을 합니다. 집안의 현관이나 거실에 황토색 소품을 두는 것도 돈이 들어오는 길을 여는 좋은 방법입니다. 불교의 가르침에서 보면 흙은 모든 것을 키워내는 자비의 에너지입니다. 씨앗을 품고 싹을 틀게 하듯 주는 마음이 곧 받는 복으로 돌아옵니다. 이번 달 닭띠는 베푸는 마음을 가질 때 그 마음이 배가 되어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작은 친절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예상치 못한 금전적 보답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손 내미는 여유를 가져보시길 권합니다. 이 시기 실천하면 좋은 것은 새로운 배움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입니다. 흙의 기운은 씨앗을 심는 에너지이기에 지금 배우고 익힌 것들이 앞으로 큰 자산이 됩니다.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듣는 것도 좋고 새로운 기술이나 정보를 얻는 데 시간을 쓰면 그것이 곧 돈을 버는 도구가 됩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신경 쓰는 것이 돈복과 연결됩니다. 몸이 건강해야 일도 잘 풀리고 기회가 와도 잡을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규칙적인 산책으로 몸의 순환을 돕는 것만으로도 운의 흐름이 한결 부드러워집니다. 마지막으로 팔십일 년생 닭띠의 이천이십육 년 일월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황금빛 닭 조각상입니다. 닭띠에게 황금빛은 본래의 기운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는 색으로 특히 이천이십육 년 일월처럼 소의 기운이 강한 달에는 자신의 정체성을 단단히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황금빛 닭 조각상을 집의 동쪽이나 거실 중앙에 두면 아침 해가 떠오르는 기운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활력이 생기고 몸의 기운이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무거운 흙의 기운이 몸을 눌러 피로감이 쌓이기 쉬운 시기에는 금속의 맑고 날카로운 기운이 탁한 에너지를 흩어뜨려주는 역할을 하기에 아침마다 조각상을 보며 오늘도 건강하게 살아가겠다는 마음의 다짐을 하는 것만으로도 몸의 면역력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붉은색 수정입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는 차가운 겨울 기운과 무거운 흙 기운이 동시에 몸을 감싸고 있는 형태입니다. 이럴 때 붉은색 수정은 몸속 깊은 곳에 숨어있는 따뜻한 불의 기운을 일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손목이나 목에 가볍게 걸치거나 잠자리 옆에 두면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붉은색 수정은 단순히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을 넘어 마음속 불안이나 걱정을 녹여주는 힘도 있어서 정신적으로도 편안함을 가져다 줍니다. 이번 달처럼 소의 기운이 강할 때는 생각이 많아지고 걱정이 깊어지기 쉬운데 붉은 수정이 그 무게를 가볍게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소나무 가지나 솔잎을 담은 주머니입니다. 소나무는 사계절 내내 푸른 기운을 잃지 않는 나무로 생명력과 건강의 상징입니다. 특히 겨울철에도 변하지 않는 그 강한 기운은 닭띠의 금속 기운과 만나면 서로를 도와주는 관계가 됩니다. 소나무 가지를 작은 천 주머니에 담아 현관이나 침실 문 옆에 걸어두면 집안 전체에 맑고 청정한 기운이 돌고 특히 호흡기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이번 달은 날씨가 차갑고 건조해 목과 코가 불편할 수 있는데 소나무의 기운이 그 불편함을 자연스럽게 완화시켜주며 몸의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소나무 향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 밤에 깊은 잠을 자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